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까지 제가 뭐 여러 가지 테슬라 뉴스나 그걸 토대로 뭐 기술이든 제 의견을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 여태까지 한 얘기를 그중 제일 핫한 이제 사이버 트럭과 이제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테슬라 보시죠. 이 테슬라 로봇에 대해서 아버지와 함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버지 팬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드디어 예, 이제 연말 휴가를 맞이해서 아버지를 모시게 됐습니다. 인, 인사 한 말씀 하시죠.
예. <laughs> 일렉트로캠의 아버지입니다. 간혹 제가 댓글을 읽어보면은 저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유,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가장 핫한 거죠, 올해 테슬라.
올해, 응, 그치.
이것에 대해서 아버지 의견을 들어볼까 합니다. 일단 뭐 이 배경에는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바드를 통해서 몇 개 뭐 자료를 그냥 단순히 띄워놓긴 했는데 물론 동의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래서 에이아이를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됩니다.
응, 그치.
그러니까 도움을 받는다고 해야지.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해주라고 네가 알아서 해.
예, 예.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에프에스디도 저는 그래서 같은 기조인데 뭐 아버지의 생각은 어떤지 일단 기본적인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아버지도 정보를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지. 예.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내가 보는 사이버 트럭은 그 첫째는 미국에서 그 넘버원 시장이 이 트럭이라는 거에서 그래서 사람들은 잘 그렇게 깊이 있게 생각을 못 하는데 실제 통계를 보면은 넘버원, 투, 쓰리 이렇게 쭉 그 사이버 그, 그러니까 그냥 트럭이 픽업 트럭이 이제 그걸 차지하고 있는데 과연 그 시장을 이 사이버 트럭이 들어갈 것이냐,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어, 일인데 나는 들어갈 가능성을 굉장히 높이 봐.
그렇죠? 픽업 트럭.
이유가 뭐냐면은 자, 전기차하고 내연차하고에서 전기차가 불리한 포인트는 딱 하나야. 충전. 이게 충전인데 근데 이 주위 사람들이 나한테 어 저기 모델 쓰리 갖고 있고 이제 타고 있으니까 불편하지 않냐 이렇게 물어. 그리고 이제 어, 충 추천하냐 이렇게 묻거든. 그럴 때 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충전 시스템을 갖췄냐 이렇게 물어. 그것만 해결된다면은 무조건 하시라 이러지. 예를 들어서 내 형님이 이제 그 이제 시골에 사시는데 내 집에 충전기 장치가 있단 말이야.
이거는 이런 꿀이 없는 거지. Anytime 언제든지 자기만 꽂는 거야. 나도 지금 내 아파트 지하에 가면은 충전 장치가 있어. 그래서 사실 밤에 충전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는데, 그리고 이제 전기차가 늘다 보니까 엄청 많은 또 전기차 회, 그, 그 전기 파는 회사들이 또 충전, 충전기 회사들이 이제 들어와 있다고.
충전기에다 이제 파는,
그래서 사실 내가 원할 때 얼마든지 찌를 수가 있는데 그래도 간혹 찌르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 물론 예약은 좀 비싸고 싼 게 있지만은 그래서 싼 거에다 찌르려면 사람이 몰려서 못 찔릴 때가 있다고. 그렇지만은 자기 집에서 이 충전을 할 수 있다. 아우, 이거는 절대적으로 지금 전기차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거 지금 트럭이야. 트럭인데 트럭은 거의 대부분 보니까 이게 미국은 개인 집에 갖고 있단 말이야. 그 미국은 아파트에 살아 우리 같이 아파트에 많이 사냐고.
그렇죠. 아, 아니죠.
전혀 아니지. 그러니까 다 개인 집이야. 만일에 자기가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선 뽑아서 충전 장치를 달 수가 있어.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패할 수가 없는 시장이야.
아, 그러네. 왜냐면 보통 아파트도 많지만 거긴 트럭이 없지.
아, 거기서 트럭을 쓰진 않지.
다 개인 집이나.
그렇지. 그러니까 미국에서의 그 트럭 시장이라는 거는 전기차로 바꿨을 때 사람들의 그 나는 딱 하나 문제는 어느 속도로 만들 수 있느냐 얘가.
아, 그렇죠. 양산은 늘 문제죠.
그치. 양산만 해결되면은 팔리는 거는 일도 아닌 거야 이게.
일도 아니다. 아, 그 아부 역시 아 물론 이제 채 챗지피티나 바드도 테슬라의 항상 차징에 대한 거에 대해서 이 사이버트럭 단, 장점으로 여기다 이제 하나 이렇게 표시해놨는데, 아, 역시 아버지는 또 다른 저한테 이런 견해를 주시네요. 역시 아버지의 그 연륜은 그렇죠. 트럭은 집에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주로 트럭을 쓰지, 개인 물론 아파트에 계신 분들도 트럭을 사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거는 비율이 굉장히 낮죠, 미국에서.
이게 자기 전에 꽂고 자고 아침에 마음대로 쓸 수 있으니까 그거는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휘발유 가서 넣는 것보다도 더 수고가 적은 거라고.
아, 그러 이게 사이버 트럭에는 훨씬 크겠네요. 진짜 테슬라 슈퍼차저든 어, 집에 충전하는 그 이점이 무지무지 크겠네.
그게 사실 우리가 이렇게 난 네 덕에 그게 그 <laughs> 공짜 슈퍼차저를 내가 얻어갖고 이제 슈퍼차저 쓰느라고 하는데 아이 네 말대로 저녁에 꽂는 게 편하지 만 원 내고도 <laughs>
아, 그거 슈퍼차저 진짜 여행 갈 때 아니면 필요가 없다고요.
글쎄 말이야. 아 근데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리퍼럴 코드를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 그래서 제가 많이 공짜로 탈 것 같지만 실제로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여행 가지 않는 한 일상에서 거의 쓰질 않아요.
그게 여행 간데 우리나라는 사실 웬만한 데를 <laughs> 왕복할 수 있다고 내가 이 더군다나 우리나라 중심에 살다 보니까 <laughs> 어디를 갔다 와도 이게 한번 풀로 차지가 돼 있으면은 어디를 왔다 가도 갔다 올 수가 있다고.
그러네요. 아, 예. 저 한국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 고속 충전의 의미가 그렇죠. 미국에서도 일상에는 거의 쓰지 않는데.
그렇지.
근데 트럭은 아, 이거 그러네요. 그 트럭이 더 크게 와닿을 수 있겠네요. 진짜.
그렇지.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얼마나 생산하느냐가 문제지, 이 트럭은 미국에서는 아, 이건 충분히 전기차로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내가 그래서 그런 거 하나 좀 전에 물어봤었잖아. 이제 녹음하기 전에. 그 트럭이 그 힘이라든가 이런 거에서는 어떠냐. 근데 전혀 문제가 없잖아.
나면 낫죠.
그치. 그러면은 결국은 단점이라고는 충전이라는 문제 하나인데,
아, 그 주행거리도 있죠. 일단 towing하는 파워나 사이버 트럭에 보면은 그러니까 퍼포먼스는 문제가 없는데 이제 towing을 하게 되면 주행거리가 반토막 나게 된다라는 문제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 주행거리 짧은 거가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은 충전하고 연결되어 있단 말이야.
근데 집에서 충전하는 건 느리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다고 그래서 재 갖고 장거리 여행하지는 않을 거 아니야. 할까? 아이, 근데, 어, 그, 그러면 이제 슈퍼차저 써야지 뭐.
아, 근데 미국 사람들은 많이 해요. 많이 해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그게 이제 하나. 아, 그쵸.
아니, 근데 그게 생각하기 나름인데 사실 기- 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이십에서 이십오 분 필요한 거야. 그게 슈퍼차징 하려면.
그쵸.
근데 그러면 내연차에 그 기름 딱 찌르는 거 한 이, 삼 분이면 되거든?
그쵸.
그 이, 삼 분하고 이십 분 차이는 크지.
엄청 크죠.
어, 커.
한 번 해가지고 어디까진 가겠는데 이제 초장거리는 아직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죠.
그렇지.
초장거리는.
역시 그거는 이제 지금 갖고 있는 전기차의 가장 큰 핸디캡이긴 하지. 그지?
그쵸.
그, 근데 근데 내가 보기에 전기차로 로, 장거리만 안 뛴다면은 저거 갖고 사이버 트럭 갖고 일상에서는 먹힌다.
일상에서는 이게 훨 낫다.
내가 보기에 일 년에 그, 기- 그 픽업 트럭 팔리는 거 이상은 팔 수 있다.
음.
이렇게 보지. 근데 그만큼 생산할 수 있느냐, 당장. 아, 해야겠지.
아, 생산이? 아, 그건, 그쵸. 늘 양산은, 아, 약, 저도 그 부분은 참, 양산에 있어서는 까봐야 하는 문제라서, 그거를 논문도 많이 읽어보고 이래봐도, 저도 회사에서 다녀보지만,
어, 근데, 근데 전기차를 모델 쓰리, 모델 Y 지금 엄청나게 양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과거에 보여준 퍼포먼스를 보고 테슬라를 믿는 거지, 어, 양산이란 건 늘 막판 가봐야,
그치. 어, 그, 그렇다고 해서 뭐 백 퍼센트 똑같이 할 거다. 이건 뭐 누구도 뭐 모르는 거지.
그건 모르는 거죠.
열어봐, 열어봐야지.
그치만 가능, 가능성은 얘가 제일 높죠.
그치, 그치. 가능성은 높지.
그 어떤 회사보다도 높죠. 왜냐하면 여태까지 전기차 이렇게 말, 많이 팔아본 회사가 없으니까, 얘 말고.
그치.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적으로 네 개, 다섯 개, 그, 네 개 정도의 그 큰 회사를, 저 공장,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 그런 걸 보면은, 이 사이버 트럭도 충분히 에, 이제 가동을 하겠지.
공장을. 예. 아, 그리고 towing을 해서 주행거리 반토막 나는 것만 문제인 거지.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전기차로 로드 트립이 불가능하거나 불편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 어,
제 모델 S로는 솔직히 애 데리고 가면은 기름으로 넣나 충전하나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하나 저는 솔직히 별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어.
솔직히.
그렇지.
왜냐하면 애 때문에.
쉬어야 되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이제 미국에서 법으로 사실 권장사항은 주마다 다르지만 근데 어쨌든 권장사항으로 얘기하면 두세 시간마다 쓰라고 돼 있어요.
응, 응, 응.
쉬라고.
그치, 그치.
어, 그래서 많이들 그렇게 안 하죠. 그리고 쉬어도 한 오 분 쉬고 기름 넣고 그냥 그냥 미친 듯이 달리니까 그거랑 진짜 아주 극한으로 쥐어짜는 거랑 자꾸 로드 트립을 비교하는데 일반적인 스탠다드에 있어서 사백 마일 가는 모델 S 정도면은 로드 트립에 일절 차이가 없고 오토파일럿을 쓰기 때문에 얘가 더 편하지.
음, 음, 그치.
그러니까 로드 트립에 있어서도 일정 부분 테슬라가 우세한 게 있지.
음,
지금 이건 사이버 트럭이기 때문에 거기다 극한인 이제 towing까지 가정해서 한 얘기라는 점.
음, 음,
근데 아, 그 견해는 진짜 세네요. 어, 집에서 그러니까 일하고 요 동네 돌아다니고 파워도 뽑아 쓰고 여러 가지 작업하기도 편하고 자기 작업 반경을 돌아다닌다고 수- 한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돌아다닌다는 거는
음. 나는 수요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 전혀, 전혀.
이-
미국에서.
그렇죠. 어차피 미국에서밖에 안 파니까요.
어, 그치. 미국에서 전혀 문제가 없어. 얼마만큼 이제 앞으로 삼 년 동안 그 수요, 지금 깔고 있는 <laughs> 수요라도 확실하게 <laughs> 밀어붙일 수 있느냐, 양산을 그 정도 해낼 거냐, 그게 이제 문제인데, 하지 않겠어.
그렇죠.
어,
예. 그 외에 뭐 여러 장점이 있지만 뭐 사십팔 볼트라든지.
어,
아, 그리고 사십팔 볼트는 전장을 얘기하는 거지. 그게 뭐 배터리 충전 속도는 팔백 볼트입니다.
음, 음,
팔백 볼트까지 사이버 트럭은 이제 지원을 합니다. 예, 구동계지. 이 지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 전장 깔아놓은 게 이제 사십팔 볼트로 업데이트 됐다라는 점. 그럼 효율이 더 올라가겠죠. 거기도 와이어링이 엄청 들어가니까요. 근데 사십팔 볼트로 올리면서 무게를 엄청 감량할 수 있다라는 점. 근데 어, 레인지 익스텐더를 쓰면은 사백칠십 마일까지 나오는데 이제 truck bed가 줄겠죠.
음.
당연히 거기다 이제 배터리 끼니까.
아.
근데 제가 그 생각도 했어요. 쟤들이 어, 레인지 익스텐더를 인산철로 만들어서 싸게 파는 옵션도 제공할까? 저 액세서리잖아요.
어, 어, 어.
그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배터리를 내가 사다가 끼는 건데 이게 자동차 안전 검사에 해당이 되는지, 추, 추 내가 끼는 거잖아요.
어, 그렇지. 어, 어.
그럼
조금 더 안전한 인사처리를 더 할 수도 있겠다. 그거는 이제 오버해서 올리는 거니까.
그쵸?
그치,
어, 어, 근데 에너지 density가 떨어지니까. 근데 요즘 뭐 셀투팩이라든지 여러 회사들이 미국에서도 심지어 먼로 할아버지도 방문한 원이라는 <laughs> 회사도 있어서 거기 보면은 아유 에너지 density가 굉장히 높아서 어, 근데 그런 액세서리도 어느 정도는 보완을 해줄 수는 있겠네요.
그치. <laughs> 어, 그치.
양산이 문제군요. 이건 수요는.
아, 나는, 나는 전혀, 그러니까 얼마나 생산할 수 있느냐. 그리고, 근데 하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내년이, 내년이 에, 사이버 트럭에는 굉장히 핫한 한 해가 될 거라고 봐.
그리고 웬만한 어느 나라든지 어, 아버지도 이거 저한테 물어보셔서 제가 찾아봤는데 현대기아차 제일 많이 팔린 차는 포터였더군요. 일 톤.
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승용차하고 이제 이 픽업 트럭하고의 어떤 그의 시장에 대해서 이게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 그래서 뭐 대수를 비교하거나 이러진 않지. 근데 이쪽이 훨씬 크긴 우리나라도 크구나. 난 우리나라도 큰지를 모르고 있었는데.
아니 근데 미국만큼 큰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지금 바드한테 물어보면 뭐 올해 한 대충 한 십일만 대 가겠는데 포터는 근데 뭐 공고까지 하면 꽤 적은 양은 아닌데 한국의 자동차 시장을 생각했을 때 물론 랭킹 일 등인 건 높- 대단하지만 왜냐면 미국은 전체 파는 vehicle의 반이 픽업 트럭 에스유브이니까 그러니까 비율적인 면에서는 한국이 이렇게 높다고 보진 않지만 그래도 가장 말리는, 아니 이거 다 몰아줘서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실.
음, 어, 근데 참, 어, 저, 어, 그지, 음, 그치. 그러니까, 어, 어.
현대기아차 말고 이런 걸 잘 만들어주는 차가 없잖아요. 일 톤 트럭, 일 톤 트럭 다른.
없죠. 없지. 우리나라에는 없어.
그러니까 얘가 다 그냥 몰빵해서 가져가니까 랭킹이 높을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생각보다 높은 점?
어,
근데 미국만큼은 아니죠.
어, 어, 글쎄, 어.
미국 전체 시장이 반이라니까요. 예, 그건 아닌데 어느 나라든지 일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그 유틸리티가 큰 거는 사실이죠.
음, 그치. 어. 왜냐하면 아무도 안 하는 거를 대량 생산했잖아. 그러니까 그런 어떤 아 테슬라가 난 잘한다고 보는 거는 어떤 거를 이렇게 해서 아 이게 돼 있는데 이 상품화 가능성이 있다. 그렇지만은 아 이거 대량 생산하기에는 조금 이런데 이걸 하게끔 드라이브를 걸어서 그걸 밀고 갔다는 거. 그걸 최고로 내가 치는 거거든 테슬라한테.
저는 거기다 하나 더, 그걸 미국에서 한다는 거.
어. <laughs> 맞아.
미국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근데 진짜 맞아, <laughs> 맞아. 근데 어 그래서 지금 저 로봇을 보는 관점도 저 로봇이라는 거 처음 한 거 아니잖아, 테슬라가.
아니, 난 그, 그걸 제일 높게 사요. 아니죠.
그리고 이제 웬만큼 다 돼 있는 건데 그걸 가져가더니 그래서 내가 좀 전에 이거 녹화하기 전에도 물었잖아. 야, 테슬라 연구소 로봇 연구소가 있는 거야? 내가 물어봤잖아. 근데 네가 아니라고 그걸 그렇게 연구소 차리고 하는 거 아니라고 테슬라가.
아니, 그러니까 성향은 연구인데 우리나라처럼 무슨 알앤디 센터로 운영하는 것 같진 않아요.
어.
engineering headquarter가 있죠.
그렇지.
그러니까 오토파일럿이나 연구, 아까 알앤디 팀이 있는데 여기는 좀 양산에 굉장히 밀접해서 직접적으로 대량 생산을 항상 염두하고 하다 보니까 그, 그 갭이 좁아요.
어. 그래서 아, 정, 정, 정차 많은 데는 연구소도 거의 그런 식으로 운영한 거 아니야?
그렇죠.
엘, 앨런이?
일론 머스크는 무조건 양산을 염두하고 하죠. 그러니까 생산 라인과 이게 굉장히 밀접하죠.
그러니까 무슨 뭐 어떤 연구를 연구를 위해서 <laughs> 연구하는 게 하나도 없고 <laughs> 그 당장 양산하는데 어떻게 하는 게 효과적이고 경제적이냐 이거에다가 초점을 맞춰놓고 거기를 그냥 몰입해서 하는 거 아니야.
아, 하나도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아, 거기만 좀
그러니까 지금 저 로봇 기술도 가져가서 그런 식으로 저거를 들여다보고 있을 테니까. 아, 근데 나는 아직 잘은 모르겠어. 이거는 이거를 진짜 네가 여기 유튜브에서 얘기했듯이 쟤네들이 앉아서 그 라인에 앉아서 <laughs> 자동차 라인에 앉아서 사람 대신에 이걸 한다?
하겠죠. 하겠죠.
야, 그러면은 진짜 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예.
그건 지각 변동이지, 진짜.
예. 그래서 다들 왜냐하면 사람들이 참 아이러니한 게 그냥 보여준 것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느냐라는 거죠. 물론 좀 더 sensitivity나 그러니까 발전된 게 뭐냐면 속도라든지 전 버전에 비해서 이런 퍼포먼스는 근데 로봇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느 정도 기대되는 퍼포먼스예요.
어, 어, 어.
증가되는.
그렇지.
근데 다들 그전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다가 테슬라가 하면은 일론 머스크의 어그로도 있지만 얘네들이 항상 뭘 염두하고 만들었냐면 양산을 염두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파급 효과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 비판도 하고 이렇다라는 건 그만큼 두렵다는 얘기죠.
<laughs> 그치. 그치. 어. 어, 그렇지. 근데 앨런 머스크 말대로 쟤네들이 앉아있는 상황이 벌어지면은, 아, 당장 테슬라 주식 사야지.
저는 가능, 수년 내에 가능하다고 봐요. 근데 로봇 공장, 자기네 공장에서 일하는 거 한으로.
어,
거기에 optimize 됐겠죠?
그렇지.
어, 일반적으로 막 진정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각하기에는 좀 아직은 아직은 그러면 이제 아버지도 지각 변동.
음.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거는 에프에스디 베타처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듯이 옵티머스 봇도 그렇게 업데이트가 될 거란 말이에요.
어, 그래. 그거는 뭐 충분히 에프에스디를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뻔히 보이지.
네, 뭐 그건 뻔히 보이죠?
어,
이렇게 로봇을 차량 업데이트 하듯이 관리하고 이미 그런 시스템이 다, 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파급 효과를 높이 본다라는 것에도 동의를 하는 거죠.
동의하지. 근데 과연 그거는 조금 question인데 지금 라인에 투입이 가능하냐 안 하냐는 거는 어,
그러니까 배터리가 제일 큰 문제인데 라인의 공장에서 wiring power plug를 꽂고 하는 되잖아요, 사실.
아, 아니 근데 그렇게 정교하게 이렇게 하는 어, <laughs>
이미 정교하게 계란도 옮기잖아요. <laughs> 에그도 옮기는데 뭐 깨지 않고 옮기는데 가능하냐?
그, 그래서 그런 그 라인에서의 작업들이 로봇에서 모두 지금 사람들이 하고 있는 기술자들이 하고 있는 그것들을 생산 어, 라인에서 그대로 다 할 수 있다. 아, 그런 날이 빨리 와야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많은 일자리들의 영향이 클 텐데 테슬라가
어, 근데 우- 우리나라도 지금 일할 사람이 없어서 나 어- 며칠 전에 그 저기 회사 사장 한 사람 만났는데 사람 못 구해서 아주 뭐 구할 수- 구할 수가 없대 사람을.
엄밀히 말하면요. 돈이 문제인 거죠. 돈을 많이 주면 할 사람이 있지만, 예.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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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돈 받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일 할 사람이 없는 거야.
근데 그러면 사장이 <laughs> 사장이 돈을 못 버니까 장사를 때려치죠.
<laughs> 그렇지. 그렇다고 그래서 지금 외국인 노동자를 들여와야 되는데 동남아시아에서 해야 되는데 그것도 그렇게 쉬운 만만치가 않아.
한국은 특히 이민에 배타적이죠.
아, 그래서 걱정스러워. 이런 문제가 피부로 지금 오고 있다는 게 그,
제가 출입국 사무소에서 일한 그, 그러니까 와이프분이 이게 계신 분을 이제 아는데 한국은 그때부터 이미 누가 외국인이 한국에 들어올 때부터 뭔가 일자리를 노리고 온다 그러면 여전히 좀 밑에 순위로.
어,
그리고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우리가 일자리가 부족, 그러니까 일할 사람이 없으면.
어.
근데 엄밀히 말하면 되게 얘기하지만 돈을 많이 주면 일할 사람은 많은데 그게 안 돼. <laughs> 정확히 얘기를 해야죠. 돈을 많이 주면 할 사람은 많아요.
아이, 그, 아이, 근데 지금 현재의 그 중소기업들이 주는 월급을 받고 일할 사람을 구하기가
없죠. 당연히 없죠. 그 가격대, 가격.
아, 너무 힘들다는 거야.
<laughs> 그렇죠. 괴리가 크죠.
그건 정확히 얘기를 해야죠.
그렇지. 그러니까 저런 로봇들의 어, 수요는 정말 저걸 어,
아니, 이것도 똑같이 얘기해야죠. 기술은 있어요. 가격이 문제인 거지.
가격.
자, 로봇을 운영하는데 도...
아니 근데 저것도 난 대량 생산하면은 만일에 쟤들을 뭐 십만 명, 이십만 명씩 만든다 그러면은
아니요. 얼마든지 정말 많은 예를 들 수 있는데 로봇 가격은 싸요.
음.
근데 걔를 관리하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하고 이러는데 전문 인력이 배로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아무리 싼 로봇도 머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그렇죠.
아이씨. 어, 어,
개발자 필요하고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한다라든지 그 항상 보정 calibration이라든지 그 박사급 인력 여러 명을 때려 넣어서 할 거면은 안 한다고 그러죠. 로봇 하나 관리하는데. 그 정확히 얘기를 해야죠. 그러니까 운영 비용까지 해서 사람 고용하는 것보다 돈이 많이 들면 그래서 여태까지 로봇의 보급이 막혔던 거지. 기술이 부족, 그러니까 cost reduction도 기술이라고 봐야겠죠. 그 기술이 없어서 이건 동의하는 거죠.
그렇지. 음.
이것도 비싸면 쓰겠어요? 안 쓴다니까요. 가격이 문제라니까요.
어, 어.
사람들이 계속 뭐만 얘기하면 그 마케팅적으로는 화려한 움직임과 로봇이 저런 행동을 하는 것에 의학하는데 결국은 제프 베조스도 얘기하지만 일론 머스크도 항상 얘기하지만 양산과 cost reduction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치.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
예. 정확히 얘기를 해야죠. 뭐 일할 사람이 없어요. 돈 많이 주면 인구가 줄어도 일할 사람은 많아요. 도- 그 돈하고 수요와 공급이 안 맞으니까 안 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 뭐 여기서는 또 새로운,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한 얘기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동의, 동의하시는 거군요.
그치, 어, 그렇지.
예. 하여튼, 그럼 여기까지 너무 길어지니까 또 아버지와 많은 영상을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